연이의 스포츠 분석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매니저 연이입니다. 오늘도 여러 전문가를 기반으로 한 분석으로 좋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연이의 스포츠 분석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경기 소식 및 분석 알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으로 다 분석해서 올리기에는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댓글 하단 링크 보시면 구독자분들 전용 소통방이 있습니다. 소통방에서 스포츠 경기 전문가의 분석 자료와 유료 스포츠픽을 조건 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서로 편하게 소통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담을 가지거나 두려워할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창원 엘지 대 서울삼성 경기 분석입니다. 창원 엘지는 이월 삼일 원정 경기에서 고양 오리온 상대로 구십칠 대 백십팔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일월 삼십일일 홈경기에서 인천 전자랜드 상대로 칠십삼 대 팔십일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삼 연패와 최근 일곱 경기 일 승 육 패 흐름 속에 시즌 십일 승 이십오 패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고양 오리온 상대로는 팀의 간판이었던 김시래와 외국인 선수 화이트를 삼성으로 보내고 삼성으로부터 이관희, 케네디 믹스를 받는 트레이드설이 기사화되면서 팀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어수선해질 수밖에 없었고 수비를 생각하지 않는 득점 쟁탈전에서 무려 백십팔 점을 허용하는 수비진의 붕괴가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박정현이 발목 부상으로 결장한 가운데 경기 중 정희재까지 타박상 부상으로 코트를 떠나는 악재가 발생하면서 낮아진 높이 때문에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고 이승현, 이종현, 허일영에 대한 수비가 어려웠던 상황이었고 또한 백코트 자원들이 스크린을 받지 못하고 본인 스스로의 힘으로만 돌파를 해야 하는 장면이 많았다는 것도 빠른 개선이 필요해 보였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서울 삼성은 일월 삼십일일 원정 경기에서 고양 오리온 상대로 칠십일 대 팔십팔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일월 이십구일 홈경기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칠십구 대 칠십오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 일 승 오 패 흐름 속에 시즌 십육 승 이십 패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고양 오리온 상대로는 아이제아 힉스가 분전했지만 상대의 타이트한 앞선 수비의 공격에서 움직임이 정체되면서 공격 제한 시간에 쫓기는 장면이 많았던 경기입니다. 달리는 농구를 추구했지만 속공에 의한 득점이 이 득점에 불과했으며 케네디 믹스는 아이제아 힉스의 휴식 구간을 전혀 책임져주지 못했던 상황이었고 또한 상대 이 대 이 공격 옵션에 대한 수비가 미흡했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양팀 간의 맞대결 분석입니다. 네 번째 맞대결에서는 서울 삼성이 홈에서 칠십구 대 칠십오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아이제아 힉스와 가드진의 적극적인 골밑 돌파를 통해서 찬스를 만들어냈던 경기였습니다. 김현수가 백코트 싸움에서 이관희와 함께 힘을 냈으며 사 쿼터 승부처의 이 대 이 수비가 잘 되었고 상대의 수비가 정돈되기 전 빠른 공격으로 역전에 성공한 상황이었고, 반면 창원 엘지는 김시래가 부상으로 결장했고 전반전과 달리 후반전에는 오픈 삼 점 슛과 쉬운 이지샷을 실패하는 등 야투 난조 현상이 나타난 경기입니다. 세 번째 맞대결에서는 창원 엘지가 원정에서 팔십사 대 칠십칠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캐디 라렌의 부상 이탈로 외국인 선수를 한 명밖에 가동할 수 없었지만 그분이 오셨던 리온 윌리엄스가 시즌하이 득점을 기록하며 난세 영웅으로 등극한 경기입니다. 반면 서울 삼성은 삼 쿼터에 추격하고 동점 상황에서 사 쿼터를 출발했지만 아이제아 힉스가 파울 트러블에 걸린 이후 사 쿼터 초반 파울 아웃을 당하면서 승리를 위한 동력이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두 번째 맞대결에서는 서울 삼성이 홈에서 칠십구 대 칠십삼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지역 방어가 칠십삼 실점에 만족할 수 있는 결과로 나타났고 트리플 더블급 활약을 펼친 아이제아 힉스가 팀의 중심을 잡아준 경기였습니다. 김준일의 부상 결장 공백을 베테랑 김동욱이 최소화했으며 빠른 기동에 의한 공간 창출 능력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며 김현수의 외곽포가 폭발할 수 있었던 상황입니다. 반면 창원 엘지는 캐디 라렌, 리온 윌리엄스가 분전했지만 저조한 팀 삼 점슛 성공률이 나타나면서 삼성의 지역 방어를 깨지 못한 경기였습니다. 첫 번째 맞대결에서는 창원 엘지가 홈에서 백오 대 구십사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열두 개 삼 점슛을 오십 퍼센트의 높은 적중률 속에 림에 꽂아 넣었고 김시래가 백코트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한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준 경기입니다. 반면 서울 삼성은 이관희와 아이제아 힉스가 분전했지만 팀의 허술한 수비가 문제가 되면서 경기 종료 삼 분을 남기고는 외국인 선수를 빼고 국내파 선수만으로 팀 패배를 지켜봐야 했던 경기였습니다. 분석 결론입니다. 팀의 주축이 되는 선수들의 트레이드 이후 첫 경기가 상대가 공교롭게도 친정팀이 되는 경기입니다. 심리적으로 부담감에 따른 턴오버가 늘어날 것이며 트레이드 이후 경기력에 물음표가 붙어있는 두 팀입니다. 또한 빠른 spacing에 의한 달리는 농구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관희, 케네디 믹스가 엘지 유니폼을 입게 되었고 김시래와 화이트는 삼성 유니폼을 입고서 친정팀을 만나게 되는 경기입니다. 토종 빅 맨 자원의 줄부상과 김시래를 떠나보낸 엘지의 고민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창원 엘지는 다음날 전자랜드와 연속된 홈경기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서울 삼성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오늘 경기 분석 다들 잘 들으셨나요? 다음번에 또 다른 경기와 좋은 분석 자료 들고 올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승하세요.